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나요? 당신은 왜 아무리 노력해도 삶이 마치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당신을 시험하는 것만 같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리고 제가 말하길 당신이 느끼는 그 고통과 외로움에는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것을, 바로 당신이 태어난 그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어려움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꿀 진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쩌면 폭풍 속에서 빛을 찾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왜 고통이 나를 선택한 것 같을까요? 나는 목적을 가진 사람이라 하지 않나요? 비록 이 질문을 입 밖에 낸 적 없더라도 마음속 깊이 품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힘겨운 새벽, 세상이 너무 무겁게 느껴졌던 그때, 또는 소음보다 더 무거운 침묵이 감도는 날에 당신은 주위를 둘러보며 묻습니다. 왜 모든 것이 나에게는 더 힘든 걸까? 당신은 감정을 강렬하게 느낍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짊어지고 있죠. 지쳤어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피해자가 되려는 것도 아니고요. 이것은 현실입니다. 부름을 받은 이의 고통은 다릅니다. 그것은 깊고 보이지 않으며 소수만이 이해하는 곳에서 옵니다. 아마 당신도 남들과 똑같이 살려 노력했을 겁니다. 평범해지려 했죠. 적응하려 했어. 하지만 삶은 당신을 다시 끌어당겼습니다. 또 한 번 넘어지고, 또 한 번 잃고, 또 한 번 실망하며. 그러면 묻게 됩니다. 내가 뭔가 잘못된 걸까? 아니면 이 모든 것에 더 큰 목적이 있는 걸까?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내면에 무언가를 품고 살아가는 이들의 조용한 고통에 대해, 보이지 않지만 변화를 일으키는 상처들에 대해, 점점 당신을 만들어가는 침묵 속에서 싸우는 싸움에 대해 저와 함께 있어주세요. 숨을 쉬세요. 아마 지금부터 당신을 도전하는 그 고통이 동시에 당신을 깨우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당신은 인생에 큰 파도가 없이 흘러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죠. 그런데 왜 당신은 모든 걸 더 깊게 느낄까요? 기쁨은 강렬히 오지만 슬픔은 훨씬 무겁게 다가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준비 과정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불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비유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지 않으면 세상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밑바닥까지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일어나야 했죠. 내면을 들여다보고 가치관, 관계, 확신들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잔인했지만 단순한 고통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변형이었어요.
고통은 진실하지 않은 것들을 태워 없앴습니다. 물려받은 두려움, 강요된 생각, 생존을 위해 썼던 가면들 모두 사라졌죠. 그리고 아팠지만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당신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사람들을 다르게 이해합니다. 진심과 영혼으로 말하죠. 피부로 느꼈기에, 숨겨진 눈물 때문에, 혼자 인파 속을 걷는 법을 알기에, 당신의 마음은 버림받고 잊히고 상처받았지만 지금은 더 단단합니다. 견디고 넘어져도 배우며 다시 일어납니다. 더 냉정하고 멀리 있길 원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보다도 깊이 느끼기에 다른 사람들이 닿지 못하는 곳을 치유합니다. 고통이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당신을 다시 세웠습니다. 더 의식적으로, 더 현재에, 더 온전하게. 그리고 또 다른 과정이 찾아옵니다. 침묵, 멀어짐. 사람들이 점점 거리를 둡니다. 당신은 설명하려 애쓰지만 맞는 말을 찾지 못하거나 찾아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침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약함이라 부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점점 더 명확하게 듣기 시작합니다. 직관이 더 크게 울리고 신호가 더 뚜렷해집니다. 무언가 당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설명할 수 없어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선택받은 자들의 길입니다. 쉽지 않지만 현실이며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어떤 날에는 몸이 휴식을 원하지만 영혼은 여전히 깨어 있습니다. 또 다른 순간에는 겉으로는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아도 내면에서는 무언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거리감은 분명히 아픕니다. 결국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함께 여정을 나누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니까요. 하지만 더 큰 부름을 받은 사람은 고독의 시간을 지나야 합니다. 스스로 걸을 줄 배우고 자신의 빛을 믿으며 내면의 목소리를 구별해야 합니다. 환상인지 진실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더욱 선명하게 보게 됩니다. 진심으로 곁에 있어준 사람이 누구인지, 단지 자리를 채우고 있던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되죠. 본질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양이 동반자가 아니라는 걸 이해합니다. 진솔한 한 번의 시선이 수많은 헛된 말보다 더 가치 있다는 거요. 고립은 이런 것을 가르쳐줍니다. 가장 중요한 연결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당신 안에 살아있는 우주와의 연결이라는 것을. 그 연결이 이루어지면 이전의 당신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깊은 침묵 속에서 진정한 본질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만든 것이나 타인의 기대에 맞춰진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영혼, 깨끗하고 진실한 당신의 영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많은 고통과 침묵, 변화 뒤에 새로운 무언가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아직 평화는 아니지만 고통도 아닙니다. 마치 조용히 싹트는 씨앗 같습니다.
내면의 부름이요. 뚜렷한 목소리를 듣거나 길을 가리키는 표지판을 보진 못하지만 느낍니다. 그 모든 고통에 의미가 있었음을 알고 당신만 세상에 줄 수 있는 중요한 일이 있음을 압니다. 바로 그 순간 고통은 자신의 진정한 역할을 드러냅니다. 당신의 사명을 깨우는 것. 당신을 무너뜨리는 듯 보였던 그 고통이 사실은 당신을 본질과 다시 연결시켰던 겁니다. 아마도 당신은 사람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데 능숙해졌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너무 많이 느끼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며 원하지 않아도 위로를 줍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것은 당신의 영혼을 준비시켰습니다. 잠들어 있던 재능을 깨웠죠. 아무도 평온한 곳에서 깊이 변화하지 않습니다. 혼돈 속에서 영혼이 깨어나고 상실 속에서 진정 중요한 것을 발견하며 고통 속에서 부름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모든 것이 쉬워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명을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여정의 시작일 뿐 새로운 도전들로 가득합니다. 다만 이제 당신은 왜 여기 있는지 알게 되었고 더 중요하게는 진짜 당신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는 걸 느낍니다. 더 이상 숨을 수도 없고 당신이 더 이상 속하지 않는 곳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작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고통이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배웠지만 또한 당신을 형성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문이 된 상처들, 나침반이 된 상처들, 길잡이가 된 예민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고 당신의 사명도 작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에서 시작되어 멀리 퍼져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선택받는 것이 빛과 힘, 박수갈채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선택받는다는 것은 잃는 것임을 아는 이는 드뭅니다. 그리고 그것은 보통 잃는 것이 아닙니다. 깊이 아픈 상실들입니다. 사랑했던 사람들의 떠남, 영원할 것 같았던 인연들의 끊어짐, 오래된 꿈들을 뒤로해야 했던 순간들, 심지어 당신의 일부가 길 위에 남겨졌던 일들. 가장 힘든 점은 그 상실들이 일어날 때 그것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을 좋게 만들던 모든 것이 하나씩 빼앗기는 것 같고 마치 더 큰 무언가가 당신을 강제로 비우는 듯한 기분이 들죠. 하지만 사실 그것은 정화이며 영적인 가지치기입니다. 나무가 더 강하게 자라기 위해 가지를 내려놓아야 하듯 당신도 놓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이는 이를 깊이 느낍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꼈고 뒤돌아보면 거의 모든 것이 변했고 소수만이 남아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당신의 의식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떠난 사람들은 당신의 옛 모습과 연결되어 있었고 많은 장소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진 이유는 당신의 에너지가 더 이상 그곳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성장했고 깨어났으며 다시 자신을 만났습니다. 물론 아픕니다. 중요한 것을 잃었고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습니다. 어쩌면 가족까지도 당신이 다르게 보기 시작했다는 이유로 멀어졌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버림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때로는 아무도 당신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무언가나 누군가가 당신의 삶에서 떠날 때마다 우주가 당신을 더욱 확고하게 당신의 사명을 향해 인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각 이별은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열어주었죠. 그리고 비록 어떤 것들을 그리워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했다는 것을, 당신을 보호하고 길을 정리하며 진짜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은 이름이 당신의 본질을 빼앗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늘 그랬던 사람임을 드러내 주었죠. 부름을 받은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점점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러다 민감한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굴욕의 단계입니다. 당신은 의심받고 오해받으며 조롱당하고 순진하거나 지나치게 과장된 사람으로 취급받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의 섬세함을 놀리고 당신의 꿈을 의심하며 당신의 진실을 깎아내리죠. 그리고 당신은 묻기 시작합니다. 나는 선한 일을 하려는데 왜 이토록 대우받는 걸까? 답은 간단하지만 깊습니다. 당신이 지닌 빛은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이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존재는 많은 이들이 외면하려는 진실을 일깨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부당해 보이는 시련을 겪습니다. 잊히고 과소평가되고 한쪽으로 밀려나기도 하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더 큰 과정의 일부입니다. 당신이 올라서기 전에 비워져야 합니다. 인생은 당신을 가장 밑바닥으로 데려가지만 벌하기 위함이 아니라 더 큰 무언가를 믿도록 배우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깊은 곳에서 진정한 존엄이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영혼의 명료함으로 자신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배척 속에서 새로운 무언가가 피어납니다. 그것은 자부심도 반항도 아닙니다. 차분한 힘이며 조용한 확신입니다. 당신의 시간이 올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굴욕을 겪은 자들이 일어설 것입니다. 이는 시적인 정의 때문이 아니라 인생이 모든 것을 균형 있게 만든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당신은 무엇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빛이 당신을 대신 말해줄 것입니다. 당신을 무시했던 이들도 언젠가는 당신을 떠올릴 것입니다. 아첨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여정에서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굴욕은 단지 하나의 단계였고 운명은 상승입니다. 모든 것을 겪고 고통, 배신, 실망, 당신 안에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거나 설득하거나 기쁘게 해야 한다는 긴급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당신 안에 굳건한 평화와 새로운 존재감이 생겨납니다. 자아는 점점 조용해지고 영혼이 이끄는 대로 따릅니다. 자아는 주목받길 원하지만 영혼은 진실되길 원합니다. 자아는 정복하려 하지만 영혼은 섬기려 합니다. 자아는 통제하려 하지만 영혼은 단지 신뢰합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숨겨진 눈물, 선택한 침묵, 보답을 바라지 않고 한 행동들, 복수할 수 있는데도 평화를 선택한 순간들이 쌓여서 서서히 만들어집니다. 그것이 당신 내면 깊숙한 곳을 형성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가치는 좋아요나 박수, 타인의 승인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요. 더 큰 힘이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당신의 영혼이 당신 삶의 키를 잡습니다. 직관이 더욱 뚜렷해지고 신성함과의 연결이 깊어지며 가면은 벗겨지고 침묵이 새로운 의미를 갖습니다. 당신은 무엇이 더 이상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님을 느낍니다. 다가오는 것이 관심이 아닌 애정인지 알게 됩니다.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진짜가 남고 거짓은 멀어지게 내버려 둡니다. 이것은 아직 자아에 살고 있는 이들을 놀라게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더 평온하고 더 명확하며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평화가 옳음을 증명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음을 깨닫습니다. 자신과 조화롭게 사는 것이 어떤 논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도요. 당신이 한때 필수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성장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음을 뜻합니다. 선택받은 자가 겪는 모든 것, 고통, 버림받음, 자아와의 대립 이후에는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일 순간이 옵니다. 그러나 내면에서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치유입니다. 그것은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박수나 알림도 없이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찾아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을 때, 믿음조차 멀게 느껴질 때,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저항을 멈추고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 항복의 공간에서 마음이 다시 세워집니다. 치유는 늘 답을 주지 않습니다. 종종 그것은 존재감을 가지고 옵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이 바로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영혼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항상 있었지만 삶의 소음에 묻혔던 부드러운 목소리를요. 산만함 없이 당신은 그 목소리에 이끌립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증명하거나 이해하거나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저 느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느낌 속에서 고통은 누그러지고 상처는 아물며 한때 어둠뿐이던 곳에 빛이 다시 빛나기 시작합니다. 치유는 사건이 아니라 내면의 부활입니다. 알리지 않고 모든 것을 바꾸는 조용한 과정입니다. 어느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같은 짐을 지지 않습니다. 고통은 이야기로 변했고 더 이상 상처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치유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돼서가 아니라 진짜 당신을 다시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당신에게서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선택받은 자에게는 더 이상 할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메시지가 됩니다. 말들이 점점 느려지고 긴박함이 사라진다. 주변의 소음이 사라지고 남는 것은 오직 존재뿐이다. 이전에 격렬했던 에너지가 이제 드러난다. 차분하다. 그 눈빛은 진정성을 드러내고 침묵은 목소리를 얻으며 사람들은 정확히 무엇인지 설명하지 못해도 뭔가 다름을 느낀다. 이것은 고통이 드문 무언가를 조각했기 때문이다. 스포트라이트가 없어도 존재하는 빛, 그저 빛난다. 진실하고 진정하기에 애쓰지 않고 누구에게 잘 보이거나 설득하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영감을 준다. 부름받은 이의 존재는 환경에 미묘한 변화를 일으킨다. 종종 그가 가까이 있는 것만으로도 평온함이 찾아온다. 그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자리를 다투지 않는다. 그저 전할 뿐이다. 그는 자신의 수용을 강요하지 않고 맞추려 하지 않는다. 그는 확장한다. 그리고 열린 이들은 새로운 무언가를 감지한다. 혼란에 갇힌 이들을 불편하게 하는 평온함, 겉모습에 집착하는 이들을 도전하는 단단함. 그러나 선택받은 이는 더 이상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여기 있지 않다. 자신의 사명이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음을 이해했다. 그러나 그것은 존재한다. 사랑과 지혜, 존재의 통로이다. 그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에 다리가 된다. 그리고 그 다리를 건넌 자는 다시는 이전과 같지 않다. 이 모든 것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일어난다. 영혼이 깨어날 때 침묵조차 기도가 된다. 그리고 선택받은 자의 여정은 계속된다. 어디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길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미 이 모든 것을 몸으로 느꼈을지도 모른다. 끝이 없을 것 같았던 고통, 침묵 속에서 울부짖던 외로움, 왜 나일까? 라며 밤을 지새운 시간들. 답은 고통 속에 있지 않다. 고통을 통해 당신이 무엇이 되었는지에 있다. 선택받음은 아름다운 칭호가 아니다.
부름이며 과정이다. 소수가 가고 싶어하는 곳에 빛을 전하기 위해 어둠을 지나가는 일이다. 당신이 겪은 것을 모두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다. 필요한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다. 창조주는 당신이 최악의 순간에도 넘어지고 깨질 때도 보았다. 그럼에도 당신을 선택했다. 불꽃 이후 단지 흔적만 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모습으로 나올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더 강하고 더 섬세하며 더 진실된 모습으로. 이 고통은 벌이 아니었다. 준비였다. 이제 그것을 이해했으니 깊게 숨쉬고 고개를 들어라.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당신의 빛은 필요하다. 당신의 이야기는 중요하다. 당신 안에 품은 것이 아직 어둠 속에 있는 많은 이들의 길을 밝히는 불꽃일 수 있다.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빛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많이 퍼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당신의 여정을 더 강하게 할 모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힘을 혼자만 간직하지 말고 이 진실을 들어야 할 누군가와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함께 이 메시지를 더 멀리 퍼뜨려요. 자, 이 영상 대박나게 해봅시다. 여러분, 더 많은 사람이 이 에너지를 받으면 우리 커뮤니티는 더 강해집니다. 댓글로 분위기 띄우고 친구들도 태그하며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걷고 있음을 보여줍시다. 여기 와주셔서 정말 고맙고 다음 영상까지 힘차게 달려봅시다.